아, 일하고 왔다고요.
자, 김평강양을 공개합니다. 너, 야, 왜 이러세요 오늘? <laughs>
아니 이게 억울한 게 맨날 나보고 왜 이렇게 꾸미고 오냐 이런 말을 하길래 내가 오늘 그냥 있는 그대로
아니 꾸미고 와야지 뭔 개소리야. <laughs>
나름 나름 괜찮지 않나?
아니 원래 촬영을 우리가 뭐 여러 군데로 옮기겠지만 저기서 했잖아. 와, 저 쓰레기통 진짜 보기 싫다. <laughs> 그래서 장소를 바꿨습니다. 이 문을 한번 열어주시죠.
제가 첫 개봉인가요?
예, 맞습니다. 야, 우리 실버 버튼 여기 있다. 에휴.
여러분 공개합니다.
따라라라.
따라라라. 아니 근데 이거 뭔데요?
자, 아니 왜 이렇게 정리가 안 돼 있지?
아니 여기 누가 살다가 그냥 나간 거잖아. 아니, 어렵긴 어렵네.
<laughs> 사실 진특은 우리가 지금 그 돈을 못 벌고 있는 관계로 다른 팀 촬영하는 데를 제가 좀 빌려 쓰기로 했어요. <laughs>
아니 맨날 이렇게 어그로를 끌어놓고 이러잖아요.
야, 어떡할 건데? 이거 회사에서 운영하는 건데 지금 내가 뭐 어떤 방법이 있나?
이게 촬영이 일정하지 못하니까 여러분 양해해 주십시오. 근데 도네를 많이 쏘시면 힘이 되거든요.
저기 죄송한데 평화가 너무 구질구질하다 지금. <laughs> 대표님하고 상의를 좀 했는데 진특이 정상적으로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 아닌 거는 아실 거예요.
아시겠죠? <laughs>
예, 그래서 이번에 논의한 게 조회수로 들어오는 수익은 주에 이만 원인가 삼만 원인가?
많이
야, 내 죽을 뭐 재산이라고 이만 원 삼만 원이면 도네이션 기능을 우리가 그전에는 뭐 말씀드린 적도 없고 예전에 그 찐이가 한번 언급을 했는데 그 이후로 도네이션이 실제로 들어왔어요. 그거 가지고 이제 다른 촬영할 때 친구들 뭐 필요한 것도 사고 이런 식으로 했는데 앞으로는 그냥 그런 거 없이 우리하고 엠빵 칩시다 그냥.
아... 타임. 근데 이거 사실 찐이님이나 지수님이나 송이님은 너무 젊고 <laughs>
아, 자신 없어? <laughs> 자신 없, 평강이가 약간 자신 없어 하는 모습 처음인데 어쨌든 앞으로 나오는 영상들의 도네이션이 들어오게 되면은 출연하신 분하고 저희하고 그냥 수익 배분을 하겠습니다. 정확하게 오 대 오로. 오 대 오 괜찮음?
오 대오. 뭐 이때까지 뭐 안 받고도 많이 왔는데 뭐.
그러니까
여러분 아셔야 돼요. 저는 진짜 여러분과 의리로 오는 사람이에요.
상주에서 이까지 기름값 얼마 나오냐?
기름값은 둘째치고 톨비가 오늘 띵동 하고 또 들어왔는데 만 천오백 원이.
우리가 지금 의리로 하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더 이상 이렇게 할 수는 없죠. 이렇게 나오시는 분들 다 시간 써주시고 하는 거고, 그래서 도네이션 들어오는 거는 우리랑 정확하게 오 대 오로 수익 배분을 할 건데 혹시나 자기가 내 어필을 하고 나도 도네이션 좀 받아가지고 뭐 어필도 하고 싶다 하시는, 그래 뭐 자신 있는 분들은 들어오시면 됩니다. 조만간에 출연 신청서를 다시 열 거예요. 예전에 들어왔던 출연 신청서는 채널이 거의 지금 멈춰있는 상태라서 따로 연락도 못 드리고 했었는데 조금 정리가 되면은 공지를 해서 다시 뉴페이스들을 받는 걸로 해서 그렇게 하겠습니다.
아니 이거는 셀카로 찍으셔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표정이 <laughs> 지금 울기 전 직전이야, 울기 직전.
연아 찍고 나면 편집하는 거는 거의 그냥 화장실 가는 시간까지 아껴서, 왜 다른 사람들은 좀 일하다 보면은 웹서핑 같은 것도 할 수도 있고 친구랑 카톡도 하고 하잖아. 나는 그 시간 아껴서 편집을 해야 돼 지금.
저도 유튜브를 계속 하라고 막 했잖아요, 나한테. 이럴 시간이 없어. 그 이 시간에 애를 봐야 되고.
테린 잘 크니?
테리 제일 잘 커요.
말은 잘 듣나?
아니요.
그치, 니, 니 딸인데 말을 잘 들을 리가 있나?
음, 뭐 이제 네 살.
벌써 네 살이야?
피엠님 몇 살?
마흔 살.
<laughs> 나 벌써 스물여섯 살.
<laughs>
아니, 진주특별시 처음 할 때 진짜 나 이십 대 초반이었는데.
너무 그 아련한 표정 하지 맙시다 우리.
늙었어요.
또 다른 출연자 한 명이 얼마 전에 자기 이제 결혼한다고 와서 인사를 하고 갔는데, 그 예식장 들어갔다가 나와서도 내가 모르기 때문에 누군지 말 안 하겠습니다.
누구 누구?
나중에 뭐 차차 알게 되겠지.
근데 여러분 몰라요.
<laughs> 아니, 난 조용히 해 너는.
<laughs>
이왕 이렇게 다시 공지도 했고 좀 힘내서 못해도 한 주에 한 편씩은 좀 올릴 수 있도록 제가 할 거예요. 댓글로 응원해주시고 메일도 보내주시고 하는 분들이 계셔서 버티고 있는데 메일 대장 피디 빨리 안 올리면 죽여버린단 말이야.
매일이요? 나 매일은 몰랐어.
<laughs>
그래, 건강보다 영상이 먼저다 이런 댓글을 봤는데. 맞아. 다시 시작합니다. 이거 폭죽 터뜨려주세요. 이렇게 빵빵.
나 편집 잘 할 줄 몰라서 그런 효과 줄 줄 몰라.
진짜.
아까 그 배분 문제는 아무래도 편집할 수 있는 사람 정도는 고용해야 되니까 돈을 <laughs> 벌겠다는 게 아니고 돈을 쓸 순 없잖아 더 이상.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컨텐츠 아이디어 같은 경우에도 그냥 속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댓글도 좀 달아주시고 소통도 좀 앞으로 계속 했으면 좋겠습니다.
새롭게 시작합니다. <laughs>
몇 번을 새롭게 시작하는 거냐며. <laughs>
아, 진짜.